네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한기총 화이팅 한번 해야지. 한기총 화이팅! 화이팅! 감사합니다.
공동부회장 되시는 박홍자 장로님께서 성경 봉독을 해주시고, 이어서 명예회장 되시는 윤한기 목사님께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양을 해주시겠습니다.
이 시간 봉독해 올릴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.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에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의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. 그 중에 한 사람이 지나가 나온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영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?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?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. 아멘.